저는 보건의료전산과 17학번 이승현입니다.
Hello everyone, I'm Suan and 23 years old. Nice to meet you.
보건의료전산과 서지연입니다.
저는 대구보건대학교 보건의료전산과 이윤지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워진 취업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곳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지원하였습니다.
자소서 작성에 미숙함을 느끼고 교수님을 찾아갔더니 교수님이 이 프로그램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한번 경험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취업하고 싶어서 멘토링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됐습니다.
좋은 취업을 위해 강사님의 도움을 받아 자소서를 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강사님께서 취업, 취직에 관련된 정보를 알려주시고
면접 준비도 함께 하고 틈틈이 강사님께 좋은 사례들과 취업 성공 사례 등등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 통해서 면접을 어떻게 보는지 강사님께서 친절하게 가르쳐 주셔서 병원 면접 봤을 때 덜 부담됐습니다.
제가 목표 설정을 잘 하지 못하였는데 강사님께서 기업 분석 이런 것들을 해주셔서 제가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성장 과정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저의 성장 준비 또한 한층 발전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 먼 하늘처럼 먼 취업에 관해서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는 다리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구름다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의 빈 자소서에서 한 단어 한 단어씩 검정색에 보일 수 있도록 강사님의 도움을 받아 잘 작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도화지 같습니다.
강사님께서 기업도 알려주시고 자소서 첨삭도 해주십니다. 더 좋은 곳에 취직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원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취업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취업 꼭 하자!